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예, 간밤에 새벽에 비가 엄청 오더라고요. 아침에는 좀 또 개어가는 것 같습니다. 약간 빗뿌리기는 한데 뭐 이 정도는 좋습니다. 예, 어제 공휴일 잘 보내셨나요? 예, <laughs> 이제 쉬는 날 없이 이제 계속 쭉 달릴 겁니다. 늦게 휴가 가신 분들도 계실 거지만 이제 뭐 여름 시즌은 대충 뭐 그죠? 예, 16일부터 8월 16일부터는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쉬지 않고 계속 쭉 달립니다. 오늘 또 이쁜 아이 많이 왔으니 구경합시다. 네, 이렇게 멋지게 잘생긴 아이는 누구냐면 짜잔, 미국 마리아입니다. 예, 굉장히 사이즈가 엄청 크고 좋습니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저번에 미국 마리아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렸을 때 미국 마리아가 이게 빨갛게 됩니다. 빨갛게 되는데 이게 지금 10cm는 훨씬 넘는 것 같습니다. 생김새도 아주 좋고요. 이 전체가 빨갛게 물이 들면 환상입니다. 미국 마리아도 고급집니다. 예, 미국에서 와서 미국 마리아겠죠. 그죠? 예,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사이가 좋으니까 이건 지금 물 줄 필요 없습니다. 이 농장에서 물을 잔뜩 먹고 왔습니다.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한 달 가까이도 괜찮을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쭈글쭈글해지면 예, 좀 얘가 이제 생기가 많이 빠졌다. 그때 이제 분갈이 해주시면 됩니다. 흙은 말랐습니다. 흙은 마른 흙입니다. 네, 나이키가 정말 와서 말랐었는데 빗물을 요번에 올 때 한번 먹였어요. 그랬더니 아주 그냥 예, 멋지게 짱짱하게 됐습니다. 고급집니다. 색깔은 이렇게 얘도 붉은 빛을 도는 창인데요. 예, 괜찮습니다. 이게 지금 7.5 화분에, 7.5cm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다 삐져나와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멋진 창입니다. 나이키 12,000원입니다. 가격이 같네요. 네, 샤로몬도 12,000원이네요. 12,000원이 만만한 가격인가 봅니다. 이것도 7.5분인데 색깔이 정말 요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요렇게 물이 드는데 환상입니다. 예, 저번에 묵둥이가 다 이제 시집 갔습니다. 새로운 아이들, 제가 얘도 너무 목이 말라와 가지고 요번 비에 비를 한번 맞췄더니 확실히 그죠, 묵둥이 아이들은 이렇게 물이 쫙 듭니다. 콩나물 하우스는 반 저쪽이 노지라서 차광되어 있는 노지에서 키우고 있으니까 물이 빨갛게 잘 들더라고요. 예, 건강하게 쏙새기지 않고 병 안 나고 잘 크는 아이들이고, 병은 아예 안 난다는 건 거짓말입니다. 근데 건강하게 별탈 없이 잘 크는 아이 중에 무난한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샤름은 12,000원입니다. 네, 수영금 재입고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예, 얼굴도 많고요. 색깔도 환상적으로, 예, 받으시는 분들이 다 만족하신다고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예, 최대한 얼굴 많은 아이들 요 해서 색깔이 벌써, 예, 입장 뒤에는 얘도 물이 조금 고팠는데 이게 지금 물을 준 게 아니고 <laughs> 하우스 공사가 약간 이게 달아내면서, 예, 증축하면서 그 사이에 물이 좀 떨어집니다. 어제 새벽에 비, 오늘 새벽에 비가 갑자기 이렇게 소낙비, 센 소낙비처럼 많이 와가지고 그 비에 떨어져서 먹었는데 이게 흙에 들어간 물은 <laughs> 아닙니다. 얼굴에만 이렇게 이제 선풍기 돌리면 금방 마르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수영금은 군생 18,000원입니다. 아, 너무 이뻐요. 요거는 이제 햇빛 날 때 요렇게 방그늘에 두면, 금 종류들은 방그늘에서 키우셔야 됩니다. 예, 직사광선 바로 두는데, 베란다 앞쪽에 뭐 벽, 예, 걸이대 이런데, 예, 차광 잘 해가지고 키우시면 아주 이쁜 아이가 됩니다. 여름에도 키우기가 색깔도 잘 이쁘게 나고요. 좋은 아이입니다. 수영금 군생 18,000원. 아, 예. 어제 예, 아이고야, 이름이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 갔더니, 애들이 쫑쫑해졌더라고요. 너무 이쁘죠? 예. 짠, 쫀쫀해졌더라고요. 색깔도 너무 이쁘고요. 예, 색깔도 핑크핑크 베이비 핑거인데 애기 손가락처럼 완전 그러면서도 요렇게 그냥 앙증맞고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예, 짱짱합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정말, 예, 안 이쁜 아이가 없습니다. 베이비 핑거. 수영을 멋지게 내고 싶으신 분들, 색깔 이쁘게 내고 싶으신 분들은 베이비 핑거, 예, 한번 키워보심을 추천드립니다. 6,000원 밖에, 정말 저렴한 가격이에요. 와우, 이 아이도 여기 사이사이 그 공사가 중간에 떨어진 물입니다. 비를 맞은 게 아니고 얼마나 세게 왔는지 밤새, 예, 그랬던가 봅니다. 얘도 예, 건강합니다. 이 아이가 누구냐면은요, 긴잎적성입니다. 8,000원입니다. 아우, 정말 좋습니다. 저번에 엄마야, 엄마야, 넌 누구니? 너 누구니? 아유, 청개구리 귀여워라. 예. 요 정도로 아이들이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최대한 얼굴 많은 아이들을 제가 데리고 오려고 애를 썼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돼 있는 아이들이 각자 조금씩 다르니까 해서 얘가 빨갛게 되면 환상이지요. 예. 저번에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는데 그때는 농장에서 그때는 좀 묵둥이 아이였고 그랬었는데 요번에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주셔가지고 제가 데리고 왔죠. 예, 이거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8,000원입니다. 물 걱정 안 하시고 그대로 데려가서 초보분들도 가만히 두면 됩니다. 가만히 두고 가을에 분갈이 하시면 됩니다. 물 줄 필요도 없이. 물 언제 줘요? 물은 언제 주냐? 한 달에 한 번씩 주면 되나요? 그게 아니고 이렇게 할랑할랑하고 창 종류는 잎이 이렇게 이제 통통하지 않고 납작해집니다. 물이 빠져서 먹고 싶어서. 그리고 등 뒤쪽에 쭈글쭈글해지면 물을 주면 됩니다. 예, 가을 여름 지나서 봄 가을은 물을 흡족하게 주시면 되고요. 겨울하고 여름은 물을 아껴서, 여름은 될 수 있으면 또 뭐 피해가면 안 줘도 될 성 싶으면 안 줘도 됩니다. 네, 양진철화입니다. 정말 빨갛게 되고, 예, 양진철화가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나왔더라고요. 양진군생도 가격이 비싸잖아요. 이거 다 쌩얼 있는 아이들로 해가지고 제가 데리고 왔는데 이게 완전히 물 들었을 때 데리고 오려면 없어요. 수량이 없어가지고 그 중에서 밥 많은 아이들로 몇 아이만 뽑아왔습니다. 요게 지금 밥 많은 아이들이니까 똑같은 가격이라도 지금 데려가시면 훨씬 저렴하고요. 요거보다 한 밥이 한 3분의 2밖에 없는 아이들이 이 가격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농장에서 바로 데리고 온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예. 네, 아르케인입니다. 아르케인이 참 사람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지금 제가 어제 데리고 와가지고, 예, 어제 하루 뭐 그랬네요. 이것도 못 듣고, 예, 정리를 못 했네요. <laughs> 밥이 엄청 많습니다. 식구가 굉장히 많아요. 식구 많은 아이들로 데리고 온다고 조금 잔잔해도 이제 요 그대로 키우시면 되거든요. 물도 어느 정도 먹었겠다. 그러니까 그대로 키우셨다가 이제 붉게 물만 들면 환상입니다. 아시죠? 아르케인이 얼마나 예쁜지. 그래서 이게 빨갛게 주홍빛으로 빨갛게 되는 사람을 굉장히 매료시키는, 한번 검색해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예. 해서 군생 얼굴 많은 아이들로 데리고 왔습니다. 예, 얼굴 많은 거 대신에 얼굴이 좀 작습니다. 크게 키우시면 됩니다. 쭉 두시면 커집니다. 아르케인 14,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정말 이쁘고 모아심기 모둠을 해놔도 예, 합식해 놓으면 정말 멋집니다. 푸베센스입니다. 7,000원입니다. 제가 어느 농장에 가서 이걸 합식해 놓은 걸 보고 뿅 갔어요. 여기에서 또 보슬보슬하게 그 꽃들이 올라오는데 그 꽃도 환상입니다. 푸베센스 꽃은 자르시지 말고 꽃을 시들 때까지 보는 겁니다. 다육이 중에 꽃 보는 아이들이 몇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예, 밥도 많고 잘생긴 아이 푸베센스 가격 너무 저렴합니다. 7,000원입니다. 색깔도 보라보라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잎꽂이도 잘 됩니다. 여기 하나가 딱 떨어지면 아우 아까워라 두면 잎꽂이가 돼서 그 사이사이에 또 납니다. 예. 네, 이 아이도 너무 목이 말라서 물을 한번 줬는, 빗물을 한번 먹었어요. 그랬더니 덩치가 확실히 또 커졌습니다. 색깔은 묵어가지고 완전히 너무 좋죠. 제크 6,000원입니다. 아우, 예, 얼굴도 좀 깨끗해지고요. 먼지가 싹 씻겨 나가서 영롱합니다. 그 옆에 사비아나. 아우, 예, 얘도 물 먹었더니 이제, 예, 얼굴 세수됐더니 확실히, 예, 우아함에 아름다움을 뿜뿜하네요. 이제 색깔 물만 들면 됩니다. 요 자리 잘 둔 것 같습니다. 제가 명당 짤인 것 같아요. 여기가 사비아나 4,000원입니다. 예. 네, 콜로라빈입니다. 콜로라빈도, 오, 예. 부동부동 얘도 비를 좀 맞아야 되겠네. 때국물이 조금 있어가지고. 예, 다음 요거 뭐 내일이나 또 비가 오면은 내놔야 되겠습니다. 바깥 바람도 좀 쐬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 진짜 환상입니다. 요렇게 분홍분홍 되는 아이입니다. 되게 고급집니다. 콜로라빈이 좀 크면은 가격대가 확 올라가 가지고 요거는 요렇게 저렴할 때 7.5분입니다. 7.5cm 분에 있으니까 이 정도 크기면은 예, 그렇게 작지도 않죠. 예, 키우시면은 득템하는 겁니다. 네. 메비우스 금입니다. 잘 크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뭐 큰 언니들 보면 환상입니다. 예, 뭐 안으로 딱 모이는 게 연꽃 모아둔 것처럼 요새 연꽃이 한창이더라고요. 요렇게 진한 붉은 빛으로 예, 색깔이 물이 듭니다. 그러면서 나이가 들면 얘가 이렇게 금기가 더 많이 나옵니다. 아, 그러면 카리스마가 끝내줍니다. 예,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크면은 요 생깁니다. 메비우스 금은 12,000원입니다. 네, 얘 이름표가 어디 날아갔습니다. 잘 새겼죠? 수리하죠? 단품입니다. 야생 콜로라타입니다. 10,000원입니다.
예, 아우, 너무 멋지죠? 야생 콜로라타 10,000원입니다. 또 가봅시다. 네, 퍼프입니다. 오, 단단해지고 있네요. 아, 멋집니다. 예. 아우, 목둥이가 가격이 비싸요. 얘가 에어니움과 쪽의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 이틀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이들이 더 짱짱해지고 영걸어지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가격이 너무 저렴합니다. 예, 4,000원입니다. 아유, 저렴해서 이건 진짜, 예, 좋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그래도 조금 무덥죠. 뭐 엄청 뭐 35도 이렇게까지는 안 돼도 어제도 좀 무더웠고, 예, 오늘 또 당분간은 또 그럴 것 같죠. 비가 오는 데는 계속 오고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요. 진짜 경상도 말로 집안 단돌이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콩나물도 사실 뭐 밤에 비 많이 오면 야, 나와야 되는데 못 나오겠습니다. 아이고 나도 모르겠다 하고 나와 봤더니 뭐, 예, 바람도 좀 불었나 봅니다. 지금부터 정리 좀 할게요. 택배도 싸고요. 오늘 택배 출발합니다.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복된 날 되세요. 뿅.